아마도 이 세상에서 가장 부지런한 일꾼은 꿀벌일 것입니다. 벌은 약 삼백칠십 그램 정도의, 그러니까 한 수저 정도의 꿀을 생산하기 위해서 오만 육천여 개의 꽃을 방문해야 합니다. 각 꽃에 육십 개의 꽃관이 있다고 대충 가정을 한다면 우리 식탁에 여러분이 드시는 한 숟갈에 삼백칠십 그램의 꿀을 놓-, 놓이기 위해서 벌은 무려 삼백육십만 번의 꽃관을 드나들어야 합니다. 우리 빵에 필요한 꿀 한 수저를 생산하기 위해서 벌은 적어도 사천이백 회 이상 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번 나가면 평균 이십 분 동안 날면서 사백여 개의 꽃을 찾아갑니다. 벌의 이러한 집요한 열심, 성실함은 오늘날도 수많은 사람들에게 꿀을 선물하는 것입니다. 오늘 히브리서 본문 육 장 십일 절 십이 절을 보십시오. 인생의 경기장을 달려나가는 오늘을 사는 그리스도인들을 향한 하나님의 간절하신 소원과 기대가 나타나 있습니다. 우리가 간절히 원하는 것은 너희 각 사람이 동일한 부지런을 나타내어 끝까지 소망의 풍성함에 이르러 게으르지 아니하고 믿음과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약속들을 기업으로 받는 자들을 본받는 자 되게 하려 함이니라. 하나님의 풍성한 약속을 기업으로 받으려면 꼭 한 가지 전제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동일한 부지런함을 나타내어서 게으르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이 풍부한 축복의 길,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공적인 삶을 살아가는데 우리에게 가장 먼저 부딪히는 장애물이 있다고 하면 그것은 바로 게으름입니다. 게으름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나타난 게으름은 헬라어로 아케이디아라고 하는 말인데, 그것은 아라고 하는 부정사, 즉 무엇 무엇은 아니다라는 그런 말과 키토스라고 하는 어근, 즉 어떤 어떤 것들을 돌아보다라고 하는 단어가 이렇게 복합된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서적으로 볼 때 게으름은 무책임하여서 돌아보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내가 마땅히 해야 되는 일이 있고 내가 그것을 아는데 돌아보지 않는 것입니다. 마땅히 수행해야 할 태스크가 있는데 그것을 방종하는 것입니다. 마땅히 사랑해야 할 사람이 있는데 사랑하지 않는 것도 게으름입니다. 마땅히 섬겨야 할 자리가 있고 제단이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것도 게으름입니다. 어떤 분은 게으름을 어떤 일을 하고자 하는 에너지가 고갈되었거나 잃어버린 상태라고 정의를 했습니다. 아무것도 특별히 하고 싶지 않은 그런 상태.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무 곳에도 가고 싶지가 않습니다. 특별히 보고 싶은 것도 없고 특별히 먹고 싶은 음식도 생각이 안 나고 또 그럴 필요성조차 느끼지 아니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현대인들의 삶 속에 이 게으름은 여러 가지 얼굴로 모습들이 나타납니다. 낙담하면서 그저 앉아서 멍 때리는 사람, 절망 속에 한숨으로 누워있는 사람, 권태와 삶의 무료함 속에서 허덕이는 사람, 우울증과 고독함에 주저앉아 있는 사람 등등등 해서 이 모든 삶의 어두운 모습들, 이 모습들의 밑바닥에 앙금같이 깔려 있는 것이 무엇이냐? 그게 바로 게으름입니다. 게으른 사람의 독특한 특징들이 있죠. 가만히 살펴보면 여러분 힘들지 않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들은 별로 기뻐하지 않습니다. 어떤 신나는 일이 있는데도 흥분하지를 않습니다. 슬픈 일을 당해도 별로 크게 슬퍼하지도 않습니다. 감격하지도 않습니다. 의욕도 없습니다. 모든 것을 다 포기한 채로 사는 것 같은 사람, 이런 사람이 게으른 사람의 특징입니다. 왜 이렇게 되는 겁니까? 왜 게을러지는 겁니까? 인생의 경기장에 열심히 뛰어도 힘들 그런 상황 속에서 왜 어영부영하면서 이 게으름, 이게 어디서 시작이 되는 것입니까? 가장 큰 요인은 바로 목적 의식의 결여입니다. 소명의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짧은 인생 살면서 열정을 불태우면서 내 삶을 주도해 나갈 그 무엇인가가 결여가 돼 있는 것입니다.
오늘 봉독한 구약 성경에 인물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게으른 사람을 꼽으라고 하면 저는 엘리 제사장을 꼽을 것입니다. 사무엘상 삼 장을 쭉 읽어 내려가면 엘리 제사장의 삶의 모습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엘리에게는 타락의 길을 치닫고 있는 두 아들이 있었는데 홉니와 비느하스가 있었습니다. 저들은 도무지 하나님을 두려워하거나 경외하지 않았습니다. 곁길로 치닫기가 일쑤입니다. 성전에 드려진 성물인 그 예물들을, 음식 중에 맛있는 것들을 저들은 자주 훔쳐 먹었습니다. 하나님께 드려진 성물을 가로챈 것입니다. 아주 심각한 죄악입니다. 어디 그뿐입니까? 제사 드리러 오는 여인들과 불륜의 관계를 가졌습니다. 여러분, 이만하면 종교자로서 갈 데까지 간 것입니다. 그런데도 엘리 대제사장은 저들을 그대로 두고 방치합니다. 자기 두 아들이 그렇게 저주의 길을 치닫고 있는데도 성스러운 하나님의 전에서 망나니 같은 일을 저지르는데도 가만히 보고만 있습니다. 경책하지도 않고 잘못되었다고 가르치지도 않았습니다. 왜 그렇게 되었습니까? 엘리는 하나님의 부르신 제사장의 소명의식을 상실해 버렸기 때문입니다. 엘리의 가장 큰 잘못은 신앙교육, 자식들에게 제대로 하지 못한 게으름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종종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자랄 때 뭐 대강대강 자랐으니까 우리 자녀들도 대강대강 굴려 키우면 잘 될 거야, 이렇게 바라지만 사실 그렇게 바라지 마십시오. 우리 자녀들은 사랑 주면 사랑스럽게 자라고 너는 정말 소중한 아이야 하면서 존중하고 양육하면 소중함을 받는 사람으로 이 사회에서 성장합니다. 제가 아주 좋아하는 교육가가 있습니다. 교육 철학자신데 도로시 놀트라는 분인데 이분이 쓴 아주 그 재밌는 시가 있습니다. Children learn what they live. 어린이들은 삶을 통해 배웁니다 라는 아주 유명한 시입니다. 이 시가 길기 때문에 다 소개는 못 드리지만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존중함을 받고 자라면 자기 긍지가 생길 것입니다. 사랑을 듬뿍 받고 자라면 저는 신뢰함을 배울 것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용서함을 경험하고 자랐다면 저는 관용을 베푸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아이들이 미움을 받고 자라면 저는 증오하는 사람이 될 것이고, 모욕함을 받고 자랐다면 저는 자기를 증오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모순 속에 자라났다고 하면 저는 생을 비관적으로, 사회를 비관적으로 바라볼 것입니다.
여러분, 아무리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우리 자식들이라고 해도요, 잘못된 것은 잘못된 것이라고 가르쳐야 합니다. 이래도 오케이, 저래도 괜찮아, 이렇게 해서 사랑으로 키우면 돼 하지만 반드시 훗날 쓰디쓴 열매를 거두게 됩니다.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매사 열심을 가져야 우리 자녀 교육도 잘 된다는 것입니다. 게으르면 자식 농사도 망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엘리 대제사장은 게으름 속에서 신앙 교육, 자녀 교육 다 완전히 망쳐버린 사람입니다. 하나님은 게으른 엘리를 향해서 이렇게 벌하십니다. 사무엘상 삼 장 십삼 절에 나타난 말씀입니다. 내가 그 집을 영영토록 심판하겠다고 그에게 이른 것은 그의 아는 죄악을 인함이니 그가 자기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하였음이라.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엘리에게 하나님은 엄중한 벌을 내리시면서 엘리 제사장아, 하나님의 거룩하고 온전하신 뜻을 자신, 자식들에게, 후세대들에게, 우리 표효대로요, 다음 세대를 세우는 교회, 신앙을 가르쳐야 되는데 너는 그것을 게을리한 행동, 분명히 죄악이니라 호통을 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자녀들, 우리 후세대들을 신앙으로 교육하지 못하면 이건 하나님 앞에 분명 죄악이 된다고 하는 것을 우리 다시 기억하십시다. 그러므로 십사 절에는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이나 예물이나 영영이 속함을 얻지 못하리라 하였노라. 전 이 구절을 보고 쇼킹을 받았습니다. 자녀 교육을 소홀히 하면 이렇게 큰 벌도 받을 수가 있구나 라고 하는 생각에서 말입니다. 종종 우리는 이 세상의 것들을 위해서 열심을 더 많이 낼 때가 있습니다. 소유를 위해서 우리의 존재의 소중함을 잃어버릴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세상적으로 좋고 비싸고 맛있는 음식 많이 사주면 자녀 교육인 줄 압니다. 그 와중에 하나님을 가르치는 것, 삶을 통해 신앙을 저들에게 심어주는 것에 우리가 게으를 때가 종종 있습니다. 오늘 엘리 가문을 향하신 하나님의 경책을 우리는 귀담아 들어야 합니다. 영원토록 심판하시고 엘리 집안의 그 어떤 예물이나 제물을 받지 아니하시겠다고 거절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다. 아무리 우리 자녀들에게 세상적으로 잘했다고 해도 저들의 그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진리를 심지 못했다고 하면, 복음을 심어주지 못했다고 하면 이것은 큰 죄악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신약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에서 쭉 삼십 절까지 읽어 내려가면 여러분이 잘 아시는 예수님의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주인이 먼 여행을 떠나면서 세 명의 종에게 각각 달란트를 나눠주었는데 한 종에게는 다섯 달란트, 다른 종에게는 두 달란트, 그리고 마지막 종에게는 한 달란트를 나눠주었습니다. 얼마간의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주인이 다시 돌아와서 저들의 몫을 계수해 보니 다섯 달란트 받은 종은 열 달란트로 불렸고 두 달란트 받았던 종도 열심히 일을 해서 네 달란트로 불렸습니다. 그런데 유독 한 달란트 받은 종은 한 달란트를 달랑 주인에게 돌려주었습니다. 뭐 요즘 우리 경제적인 상식을 적용해 본다고 하면 아마 투자액이 다른 친구들에 비해서, 비해서 변변치 못해서 마음이 상한 건지, 아니면 시장 경제 투자 상황이 위험했던, 위험했던 것인지는 알 수가 없지만 원금이나 잘 보관하는 것 자체가 좋은 투자라고 생각을 해서 묻어두었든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를 다시 주인에게 돌려준 그 일꾼에게 주인은 무엇라고 꾸짖습니까? 이 악하고 게으른 종아, 그렇게 꾸짖으면서 저를 내어 쫓습니다. 구약의 엘리 대제사장이나 신약의 한 달란트 받은 이 종의 경우를 보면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게으름은 단순한 삶의 스타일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게으름을 단순히 한 스타일 정도로 여겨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을 자세히 보건대 게으름은 단순한 어떤 사람의 삶의 스타일이 아니라 그것은 분명 죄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왜 자꾸 게을러지는 겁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그것은 소명의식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소명에 대한 불성실함 때문이 아닐까요? 맡겨진 일에 대한 소중함과 감격, 이것을 잃어버렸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예를 들어보면 나를 남편으로 불러주셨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열심히 이 소명을 잘 감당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내와 가족들을 위해서 열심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를 엄마 아빠로 불러주셨습니다. 얼마나 소중한 소명입니까? 하늘 아래 맡겨진 소명 중에 어쩌면 가장 귀한 소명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자녀들을 주님의 말씀으로 잘 양육하겠습니다. 이토록 사랑스럽고 아름다운 자녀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 키워보겠습니다. 좋은 삶의 모델이 되겠습니다. 저들에게 신앙, 신앙의 멘토가 되어서 앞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쓰임을 받는 이 시대의 지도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을 교회의 직분자로 그리고 일꾼으로 불러주셨습니다. 천국을 확장해가는 영원한 그 사역에 동참케 해주신 소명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격함으로 감, 감사함으로 잘 감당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엇을 하시든지 어떤 일에 종사하시든지 우리가 이런 소명이 없으면 제대로 할 수 있는 것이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노하우가 있고 경험이 있어도 소명의식이 없으면 임팩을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게으름의 감옥에서부터 탈피할 수 있는 길은 오직 희미해졌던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소명의식에 다시 불을 붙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명의 어린 눈으로 내가 사는 이 삶의 현장을 다시 바라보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삶을 뜨겁게 포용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 속에 시들어져가는 그 꿈나무에 우리는 기도의 눈물을 뿌리면서 물을 줘야 합니다. 희미해져가는 소망의 과녁을 다시 정신 똑바로 차리고 바라보면서 과녁을 겨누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처음 무슨 일을 시작하셨을 때 가슴을 울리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가졌던 각오와 다짐을 다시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이 처음 그 직장을 시작했을 때 하나님께 감사하고 감격했던 그 감격을 다시 회복해 보십시오. 직장이 지겨울 수가 없습니다. 당신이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처음으로 그에게 사랑을 고백했을 때 그때를 다시 기억하시며 그 대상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를 늘어뜨리는 게으름, 죄악으로까지 성장할 수 있는 게으름, 이 게으름이 치유가 되려고 하려면 여러분의 가슴 속에 이 소명의 불꽃이 일어나야 합니다. 여러분의 심장이 설레음으로 뛰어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의 믿음의 잔에 기름을 가득 부어주셔서 다시 불태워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축구를 좋아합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겠지만 특별히 미국에서 그 손흥민 선수 같은 손씨라 또 이렇게 마음이 안으로, 예. 그런데 우리 교회 교인들, 미국 교인들도요, 가끔 끝나고 나면 Pastor, did you see that 흥민 손? 그래요.
아주 유명한 너무나 참 멋있는 선수죠. 근데 이 축구 황제 펠레 아시죠? 펠레가 십만 관중이 모인 스테디움에서 눈물을 훔치며 저가 마지막 은퇴를 하며 작별 인사를 이렇게 했습니다. 그 많은 관중들을 바라보면서 나는 축구를 시작한 그날부터 지금까지 단 하루도 축구를 생각하지 않은 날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들을 바라보면서 가슴에 손을 탁 대며 그럽니다. 축구는 나의 심장입니다. 축구는 나의 심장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저에게 주신 공부가 나의 심장입니다. 무엇 무엇은 나의 패션입니다. 예수는 나를 살아 움직이게 하는 심장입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이 여러분의 삶을 뛰게 하는 심장입니까? 찬양입니까? 선교입니까? 섬김입니까? 사랑의 봉사입니까? 어우러 만져주는 그런 사랑의 케어입니까? 지금 이 시간 여러분의 가슴 속에 다시 소명의 뜨거운 불꽃이 일어나기를 우리 하나님은 애타게 바라보시며 여러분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큰 칠순잔치를 준비하는 시골의 어떤 한 부자가 있었습니다. 칠순을 맞이하면서 그동안 함께 거느렸던 종과 머슴들을 다 이제 불러가지고 내가 내일 이제 칠순잔치가 끝나면 너희들을 다 자유케 하고 이 노비 부선이 무슨 머슴 다 청산해 주겠다. 그리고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빚까지 다 탕감해 주겠다고 약속을 했습니다. 제가 거기 종이라고 해도 너무 기뻤을 것 같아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그래서 종들이 한결같이 잔치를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밤낮으로 열심히 준비한 결과 모든 준비가 다 완료가 되고 내일이면 이제 동네 사람 다 불러다가 큰 잔치를 열면 됐습니다. 그런데 그동안 너무나 열심히 일을 해서 종들이 많이 지쳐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에 주인은 종과 머슴들을 다 불렀습니다. 그리고 정말 그동안 수고했다고 하면서 내가 당신들에게 마지막 부탁을 함세, 오늘 밤 피곤한 거 다 알아. 그렇지만 가능하다면 가느다라고 아주 탄탄한 새끼줄을 길게 꼬을 수 있을 만큼 꼬아주면 좋겠네. 모인 종들은 다 한마디씩 투덜투덜합니다. 아이고, 무슨 선물이나 받으려나 해서 모였더니 주인님 끝까지 우리를 이렇게 고생을 시키며 일을 시키네 하면서 자기 방으로 투덜투덜하며 돌아갔습니다. 물론 피곤했겠지요. 많이 힘들었겠지요.
그래서 이 종들은 주인님의 부탁을 거절할 수는 없으니까 방에 들어가서 대충 새끼줄을 꼬았습니다. 두껍게 엉성하게 꼬았지요. 그런데 유독하게 그 한 종이 가느다라고 탄탄하게 침을 발라가면서 열심히 길게 새끼줄을 꼬았습니다. 그러면서 주인님이 오죽하시면 오죽하시면 이렇게 우리가 피곤한데, 다 피곤한 것도 아는데 이런 부탁을 하실까 생각하면서 이렇게 길게 새끼를 꼬았답니다. 다음날 아침 잔치상이 탁 벌어지고 많은 하객들이 함께 참가한 가운데 주인이 아들을 불러서 광의 문을 열거라 그리고 광을 열었습니다. 세상에 광을 바라보니까 산더미 같은 은, 은으로 된 동전들이 가득히 쌓여 있는 겁니다. 그러더니 주인이 종들을 다 불러 모읍니다. 그러면서 그동안 정말 수고 많았소. 내가 감사하오. 감사하는 마음으로 저 광 안에 있는 모든 엽전들을, 은 엽전들을 어제 당신이 꾸은 새끼줄에 다 꿰어가지고 끊어지지 않을 만큼 꿰어가지고 집으로 돌아가시오. 여러분, 그날의 행운아는 누구였겠습니까? 바로 그 사람이죠. 눈 비벼가면서 끝까지 열심히 새끼줄을 꼬아가지고 이 사람은 자기의 인생을 바꾸는 축복의 날이 되었습니다. 밤새도록 길게 꼬은, 힘들고 어렵고 정말 귀찮았지만 튼튼하게 끈 새끼줄에 실버 코인을 잔뜩 꿰어가지고 금이 환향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살다 보면, 그리스도의 몸된 제단을 섬기다 보면 마지막 판에 정성껏 소명의 새끼줄을 다시 꼬아야 할 때가 반드시 옵니다. 이건 도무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소명을 받고 하나님을 섬기는 목회자든, 안수받고 장로님이시든 권사님이시든 집사님이시든 평신도시든 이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육신이 피곤합니다. 영도 참으로 곤고합니다. 에너지도 많이 소모되었습니다. 그러나 정성껏 소명의 새끼줄을 꾸면서 열심을 다할 때, 최선을 다할 때 반드시 하나님의 놀라우신 축복이 그분들에게 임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제부터라도 소명의 불꽃을 새롭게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소명의, 이 소명을 사랑의 뜨거운 기름으로 태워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현장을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진정 사랑해 보십시오.
여러분이 삶의 현장을 사랑해 보시면 해야 할 일들이 눈에 띄기 시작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진정 사랑해 보십시오. 가정 구석구석에 해야 할 일이 참으로 많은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사랑해 보십시오. 나는 비록 평인이라 할지라도 조국을 위해 할 수 있는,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이 반드시 있을 것입니다. 민족을 사랑해 보십시오. 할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교회를 사랑해 보십시오. 복음 사역을 위해서 내가 유일하게 할 수 있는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여러분의 자녀를 진정 사랑해 보십시오. 야, 시간 없다. 아빠 시간 없어. 이런 변명이 어디서 나옵니까? 저들을 위해서 내가 해주고 기도해주고 도와야 할 일이 많이 보일 것입니다. 소명을 회복하고 내가 선 삶의 현장을 사랑할 수 있다고 하면 수많은 멋있는 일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을 것입니다. 멋있는 일, 결코 후회하지 않을 일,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을 이 제단에서도 엄청 찾으실 수가 있을 것입니다. 역설적으로 말씀드리면 아무리 봐도 온누리 제단에서 할 일이 없다, 내가 할 수 있는 게 안 보여, 사랑이 부족한 연고입니다. 아멘 안 하시네요. <laughs> 정말 그렇습니다. 이건 저의 체험입니다. 처음부터 변함없는 동일한 부지런함을 가지고 우리가 삶의 현장으로 나아가야 되겠습니다. 매달린 감을 바라보면서 언젠가는 저 감이 내 입에 딱 떨어지겠지라고 막연히 기다리는 게으른 자의 삶보다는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제단에서, 삶의 현장에서, 직장에서, 가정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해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복된 삶을 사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눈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몸된 제단을 다시 바라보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심장을 가지고 그리스도 예수를 통해 우리에게 주신 삶을 포용하려고 합니다. 우리에게 비전을 새롭게 하시고 사역을 보여주옵소서. 만일 우리들이 게을렀다면 그것은 사랑이 부족한 연고이었습니다. 소명의 불씨가 꺼져서 그랬습니다. 이 헌신의 제단들을 통해서 예수는 진정 나를 살리는, 내 생명을 살리는 심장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멋진 우리 모든 교우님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